부산 브리핑입니다. 매년 이맘때면 스승의 은혜라는 말을 자주 듣곤 하는데요. 하지만 이것도 옛말이 된 걸까요? 교사 열 명 중 여덟에서 아홉 명은 이직이나 사직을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소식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십사 일 저녁 전동차 고장으로 운행이 중단됐던 부산 도시철도 일 호선 중앙역에서 다대포 해수욕장역 구간의 운행이 십오 일 첫 차부터 정상화됐습니다. 십사 일 오후 여덟 시 삼 분쯤 부산 도시철도 일 호선 중앙역에서 다대포 해수욕장행 전동차가 원인 모를 고장으로 운행이 중단됐습니다. 이 사고로 열차에 있던 승객 전원이 하차했고 일부 구간이 통제돼 셔틀버스 일곱 대가 투입되는 등 승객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부산교통공사는 해당 시간 이후 중앙역에서 다대포 해수욕장역 사이 전동차 운행을 중단한 채 긴급 복구 작업을 벌였고 십오 일 첫 차부터 정상 운행했습니다. 공사 측은 정확한 전동차 고장 원인을 확인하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십사 일 새벽 광안대교 상판에서 고공농성을 벌이던 오십 대 A씨가 열세 시간여 만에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A씨는 형제복지원 사건 피해자로 생계비 지원을 요구하며 십사 일 오전 다섯 시 십구 분부터 광안대교 난간에서 고공농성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이성권 경제부시장이 현장에서 A씨에게 면담을 제안했지만 거부했습니다. 경찰이 특공대와 위기협상팀을 현장에 배치해 설득 작업을 벌이는 사이 일일구 구조대원이 난간에 접근해 A씨는 같은 날 오후 여섯 시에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모텔에서 여자친구를 살해한 뒤 달아난 삼십 대 A씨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A씨는 지난 십일일 새벽 일 년가량 교제해온 사십 대 여성 B씨와 사상구의 한 모텔에 투숙한 뒤 B씨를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범행 직후 A씨는 강원도의 한 모텔에서 음독을 시도하다 경찰에 붙잡혀 현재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의 치료가 끝나는 대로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부산시가 예능 프로그램으로 이공삼공 부산세계박람회 홍보에 나섭니다. 시는 공대생과 예대생이 한 팀을 이룬 열두 개 대학생 팀이 이공삼공 부산세계박람회를 주제로 무대를 준비하고 경연을 펼치는 예능 프로그램 싸이아트코리아가 티비엔 채널에서 방영된다고 밝혔습니다. 대학생 팀들은 이공삼공 부산세계박람회의 부주제인 자연과 지속가능한 삶, 인류를 위한 기술, 돌봄과 나눔의 장을 경연 주제로 무대를 구성하게 됩니다. 대통령 특사로 아프리카를 순방 중인 박형준 부산시장이 지난 오월 십일일부터 십이일 이틀 동안 나미비아를 방문했습니다. 나미비아는 남부 아프리카에 위치한 나라로 친환경 산업 개발을 최우선 국가 발전 전략 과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박형준 특사의 나미비아 방문에는 부산시와 외교부, 부산상공회의소 등 관계자들과 부산 소재 에너지 기업인 금양 대표 등도 동행해 양국 간 경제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오는 이십 일부터 한 달간 송정 해수욕장에서 서핑을 즐기거나 식당을 반값으로 이용할 수 있는 송정 서프빌리지 인센티브 시즌이 시작됩니다. 송정 서프빌리지 상인회는 이번 행사 기간을 송정 방문의 달로 정해 송정 내 다양한 식당과 상점을 이용할 경우 오십 퍼센트, 최대 삼만 원의 할인가를 적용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부산브리핑이었습니다.